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오늘은 일정이 취소되어서 어디를 가려고 했는데 못 가고요. 네네네. 수국이 저렇게 꽃이 피었어요. 한번 보실까요? 근데 수국이 이렇게 꽃이 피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아이는 죽었죠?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된 상태에서 가위로 뚝 잘랐어요. 네, 이렇게 죽었으니까. 이렇게 죽었으니까. 그런데 타라란, 네, 그게 아니었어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꽃눈이, 아, 저도 신화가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여기. 네. 그래서 수국의 생명력이 처음에 이게 나오다가 물을 안 주어서 말랐었거든요. 요 끝부분이. 그러면 여기 끝부분이 이렇게 말랐잖아요. 이렇게. 네, 그래서 자르려고 하다가 보니까 그래서 그러면 요 밑에 아니야? 여기 나와 있는데 여기 자르려고 보니까 또 여기, 네, 여기 또 눈이 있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지금 여기는 이제 죽었나 봐요, 얘들이. 네, 여기까지 말랐네요. 여기까지. 그래서 어디까지 죽었는지 여기까지인 것 같아. 근데 살아있어요, 여기도. 그게 생명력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잘라졌으니까 삽목을 해도 될 것 같고요. 요 밑에도 이제 이 아이가 죽었는데 아까 이렇게 잘못 잘랐던 자리에서 이렇게 말라서 죽은 거예요. 물을 안 주어서. 그래서 수국은 저도 잘은 몰라요. 근데 수국은 물을 잘 줘야 돼요. 지금도 보면 굉장히 말랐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주 못 주니까 어떻게 했냐면 바닥에 까만 플라스틱을 받쳐서 물을 그거를 조금 두었었어요. 그러니까 습도도 되고 이제 계속 머금으라고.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은 물을 되게 좋아해서 여름에는 여러분 수국은 아침 저녁으로 물을 주어야 돼요. 네네네. 그래서 이 수국이 피니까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런 무슨 수국이라고 하셨는데 그 수국이 요즘 잘 없는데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를 처음에 가져왔을 때 죽었는데 분을 치우지 못해서 그대로 이대로 두었었어요. 이대로. 그러면서 이거를 뽑으려고 하니까 안 뽑혀요. 그래서 아우 귀찮네, 다음에 하지. 혹여나 이렇게 다 죽었는데 혹여나 혹여나 했었던 아이가 살아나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이 아이가 지금 3년째입니까? 여러분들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수국이 수국은 물만 잘 주면 <laughs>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아시다시피 저기 아파트 이쪽에 뭐 이게 상황 햇볕 들어오는 방향 다 아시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 수국을 여기다 이제 들여놓고 꽃이 폈으니까 꽃이 피면은 이제 좀 들여놓고 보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이게 꽃이 지고 나면 이 아이는 잘라서 삽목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키가 많이 컸으니까. 그래서 이 아이도 지금 꽃을 물고 있고요. 보이시죠? 이 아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았는데, 예, 꽃을 주어서 참 고마운 아이입니다. 네네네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 난원에서 소개해드렸던 산수국이 물을 며칠을 이렇게 깜빡 갔음, 맨날 갔으면서도 잊어버리고 물을 못 주었어요. 그랬더니, 예, 산수국이 <laughs> 죽더라고. 이게 지금 찌뿌뜨하니 이렇게 비 오려고 이렇게 하면서 날이 좀 흐려요. 그래서 핸드폰의 온도를 그 광을 그냥 이렇게 물만 주었거든요. 근데 대신에 이렇게 물을 지금 이걸로 부어줬어요. 이렇게 물을 주면서 이제 정말 뭐 비료나 이런 걸 안 쓰던 전데요. 근데 좀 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게 방 한 켠에 두고 보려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요, 이렇게 다른 아이들도 많이 잘라 주었어요, 여러분. 네네네. 네. 크림베리도 잘라 주었고요. 황금호접도 잘라 주었고요. 여기 황금호접. 예. 그리고 이제 이 아이가 뭐 이름 모르는 요 아이가 하나가 샵에서 말라갔었어요. 그래서 저 아이를 이렇게 잘라 주었고요. 근데 이렇게 피면 필수록 이 아이가 뭐라 그래야 돼요? 화색이 되게 맑고 예뻐요. 예. 그래서 꽃대가 이제 많고 다 못 피우고 이러고는 있는데, 직접 이렇게 항상 늘 하는 말이지만 되게 맑아요. 활짝 폈을 때는 맑고 되게 예뻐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이 아이는 다시 생각을 해보아야 될 것 같아요. 뿌리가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자라기, 이렇게 여기 내려가고 자라기는 했지만, 네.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내려가서 밑으로 이렇게 하긴 했지만 지금 이 아이가 그렇게 정상적으로 잘 자란 것은 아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여기까지 싸 주어야 될 것 같아요. 수태로. 예. 그래서 요거는 일단은 오랫동안 봤으니까요. 이 아이는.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 다 고수니까 잘 알지만 초보자를 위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 그냥 뭐 1cm 정도 남겨놓고 자르시면 됩니다. 네네네. 그래서 뭐 이 꽃대로 번식을 한번 해보겠다 이러면은 뭐 또 다른 이야기지만요. 예, 그래서 요거는 아직도 꽃이 좀 오래 가죠, 원래 호접이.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물을 두고, 예, 여기다 꼽아두고 또 이렇게 며칠을 보거든요. 예.
그래서 뭐 안 자르고 더 보면 더 한참을 보지만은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예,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제 황금호접도 이렇게 잘 피워 주었는데요. 네, 이 아이도 잘라 주려고요. 그래서 이게 가해 곰팡이, 예, 요 핀 거 한번 보시겠어요? 그러니까 물을 줄 때 이 곰팡이도 한 번씩 씻어주면 참 좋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락스로 소독을 하면 좋아요. 살짝. 이게 저도 이제 뭐 귀찮아서 잘 안 하는데요. 그 락스로 소독을 한다라는 거는 아주 연하게 해서 여기를 이제 저는 이제 한 번씩 맹물에 요거를 씻어주거든요. 요거를. 네, 난원에서도 이제 한 번씩 씻어주는데, 뭐 난원 이런 데 농원에서는 바빠서 못 하고요. 그래서 제가 이래서 이제 한번 씻어주는데, 그때 이제 락스를 아주 약하게 해서 뿌려주면 흡수되지 않도록, 특히나 이제 요런 저기 밖에 베란다 이런 데도 보면 저는 타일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데다가 이렇게 줄 때 락스를 뿌려서 주변에 한번 정리하는 거니까, 락스로는 식물을 소독하는 게 아니고 주변에 있는 균들을 소독하는 용도로 쓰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락스로 한번 이게 뭐 이런 아이들 식물을 넣었다 빼기도 하고 하시는데요. 그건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이고요. 이제 제가 알고 있는 사실은 락스는 주변 소독, 예, 주변에 이제 베란다니까 물 약하게 타서 이런 아이들에게 직접 흡수되지 않도록 주변에 뿌려준다든가 이러면 굉장히 살균 소독 효과가 좋은 걸로, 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이렇게 보세요. 유난히 곰팡이가 잘 쓰는 아이들이 있어요. 네네네. 요거는 이제 제가 그 중국산 싼 그 토분이에요. 그래서 싸고 토분이라서 이제 이렇게 이걸 사서 썼었는데 이런 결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토분은 그렇고요. 횡설수설. 네. 요거도 이제 오래돼 봤으니까 작은 아이가 이렇게 피워줘서 감사해요. 그러니까 막 화려한 꽃도 예쁘지만요, 제가 피운 작은 한 아이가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복륜 황금호접이고요. 요거는 그냥 체리였었어요. 근데 이제 피는 과정이나 너무 이 아이 같은 경우도 너무 앳된 아이가 피었고요. 이 아이도 되게 입장 한번 보시겠어요? 이게 조금 안 좋았었던 상황에서 꽃을 피워줘서 되게 고마웠어요. 잘 보았거든요. 네. 요것도 이제 꼽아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호접란 소고 릴렉스는요. 네. 네. 호접란 소고 릴렉스는요. 네. 이게 이제 두 송이가 폈죠. 여러분 예쁘죠? 두 송이나 폈으니까. 예. 그래서 피면서 잎이 새들거리길래 이게 분이 작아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해주었는데 물을 주어서 여기 담아 놨었어요. 여기에. 예. 조금 담아서 이렇게 두어서 했더니 그 잎장이 빵끝 올라가네요. 그래서 요거는 아마 탈락시키지 싶어요. 이 아이가 스스로. 그래서 곁까지 잘 나오고 있어요. 네네네네. 그리고 <clears throat> 네. 요 아이를 그냥 조금 고민을 하는 게, 요 아이가 꽃이 펴서 요 아이하고 부딪히고 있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눕네요, 지금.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부딪혀서 요거를 이렇게 세울까? 예, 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요런 아이들은 그렇게 이제 뭐 세우지 않더라도 여기에서 지금 꽃대가 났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이 아이가 머리가 제일 그렇게 뭐 상태가 다른 애들보다 더 싱싱하다 이 느낌은 없는데 작은 아이가 폈어요. 작은 고추가 맵나요? <laughs> 그냥 요렇게 이제 뭐 묶지는 않고 여러분 요렇게 살짝 해주었는데 많이 흔들거려요, 이 아이가. 근데 건드리지 않으면 괜찮아요. 근데 물 줄 때는 요대로 들고 나가서 물을 주기 때문에요. 예, 여기 보세요. 이게 수태예요, 지금. 네. 수태가 작은 수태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가, 예, 보시게 또 수태 떨어지죠. 요렇게 되어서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예, 이렇게, 예, 두었습니다. 그래서 네, 수국꽃이 이렇게 예쁘고요. 네, 소고 릴렉스가 요렇고요. 네, 두 송이가 피었습니다. 그리고 네, 죽엽수콕이 이렇고요. 네, 실생 여러분. 네, 실생은 항상 칼라가 이렇게 뭐 우리가 항상 울고불고 비슷한 듯 보여도 그만의 색깔이 모든 아이들이 그렇다 하지만은 실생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U자핀으로 해서 좀 밀어서 세웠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잎장이 이렇게 눌린 것 같아서, 예. 지금 현재 여기가 그러니까 계속 걱정돼요, 여러분. 여기가 부러졌어요. 그래서 요 한 장만 뿌리가 되어 있어서 거기서 뭐가 날지는 모르겠는데 여기가 붕 떠 있어요, 여러분. 붕 떠서 이 아이들이 뿌리만 이렇게 수태 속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밖으로 이런 아이들이 뿌리들이 이렇게 나오면 제가 안으로 밀어 넣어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편이고요. 네, 이 아이도 지금 좀 전에 여기 올라타고 있던 거, 이 뿌리가 요리 올라타고 있던 거 지금 밑으로 내려 주었고요. 그래서 요 뿌리는 요리 정리해 주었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더 길어지면 이렇게 손대면 이렇게 되면 움직여요. 그랬을 때 여기 놓고요. 하다가 뚝 부러져도 이렇게 부러져도 멜라닌층이 부러지는 거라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안 부러지면 더 좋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닥 이렇게 제일로 그랬던 아이에게서 이렇게 나와서 수형은 이렇게 돼 버렸어요. 예. 어이구야. 저는 어떤 상상을 했냐면요. 이게 꽃이 피어주면 합식을 했으니까 세 군데서 동시에 나오면 여러분 많이 나오고 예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렇게 안 나와주고 하나만 나와줬고요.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이 아이는 유난히 색이 되게 맑아요. 점점 점점 이 아이가 되게 맑아지면서 예뻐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그래서 자른 아이들은 이렇게 해두어 봤고요. 네. 그래서 이렇습니다. 네. 이 아이도 출연할까요? <laughs> 예쁘죠? 그래서 지금 이 뿌리랑 이렇게 다 나고 있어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강박증 비슷하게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이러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바닥에서 안에서 돌돌 말리면 참 좋을 건데요. 예. 그래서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네네네. 그쵸, 그쵸. <laughs> 예. 이렇게 해서 참 예쁩니다. 근데 계속 이런 상태가 무름 아닌 무름이 이렇게 생기는데 이게 무엇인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약을 쳐야 되는지. 네네네. 네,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꽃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렇게 올라오고 있으면, 네, 벨리나 블루 인디고, 요거, 네. 네네네. 밖에, 예, 도 있고요. 여기 그레드 키드 블루가 올라오고 있어서 방 안에 드렸고요. 네, 저렇게 해도 호접이 많네요. 그죠? <laughs> 다 난원으로 가서 없다고 생각. 엄마야, 엄마야. 삼각대가 부러져서 부러진 걸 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려고 하니까 참 불편하네요. <laughs> 다시 구입을 해야 될것 같아요. <laughs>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